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를 흥분시키는 9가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INFJ들은 때로는 만족하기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이 성격 유형을 개인적으로 알게 되면 그들이 행복해하는 것은 삶의 간단한 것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내향적인 유형은 실제로 중요한 것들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물질적인 것보다는 삶의 경험을 선택합니다. 그렇다면 INFJ를 활기차고 흥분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INFJ를 즉시 흥분시키는 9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적대화. INFJ를 더욱 흥분시키는 것은 지적대화를 통해 누군가와 진정하게 연결하는 것보다 없습니다. INFJ 성격 유형은 작은 이야기나 쓸데없는 얘기에 쉽게 지루해하며 인생의 의미, 우주의 신비, 종교, 심리학, 철학 등과 같은 전통적이지 않은 대화 주제에 흥미를 느낍니다. 그들은 질문을 하고 다른 대답을 듣고 다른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해하는데 기쁨을 느낍니다. 그래서 INFJ 성격 유형은 지적으로 호기심이 많다고 알려져 있으며 세계관을 넓히는 대화로 INFJ의 관심을 끌면 그들을 몇 시간 동안이나 흥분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간의 마음. INFJ 성격 유형을 흥분시키는 주제 중 하나는 심리학과 인간 마음의 내부 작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INFJ는 인간 행동을 분석하는 것과 관련된 모든 것을 좋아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내향적인 성향에도 불구하고 사람들과 연결하는 것을 즐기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MBTI 성격 이론에 따르면 많은 심리치료사와 상담가들이 이러한 이유로 INFJ 성격 유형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유형은 본성적으로 이상적이며 감정적이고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의 복잡한 사고, 과정 및 행동에 대한 이유를 이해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 관한 책, 토론, 다큐멘터리는 모두 INFJ에게 좋은 여가 활동입니다. 세 번째, 자연 속에서 홀로 있는 것. 사람들과의 지적 대화가 INFJ를 흥분시킬 수 있지만 결국 그들은 내향적인 존재입니다. 그들은 독립적인 거의 모든 것을 좋아하지만 자연 속에서 홀로 있는 것은 삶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INFJ를 흥분시킬 수 있습니다. 산책로를 걷거나 호수를 바라보거나 혹은 숲속에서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바쁜 INFJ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충분한 정적을 제공합니다. 주변 환경들이 지닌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INFJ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는 자연 속에서 몇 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직관적이고 명상적인 상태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보통 그들의 가장 큰 걱정 중 일부에 대한 통찰을 얻게 됩니다. 숲속을 산책하고 있는 INFJ는 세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모험.
가끔 INFJ 유형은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통제적일 수 있으며 때로는 상황을 주도하기를 좋아합니다. 놀람이나 스릴을 정확히 즐기진 않지만 실제로 INFJ는 가끔 모험을 즐기며 마음을 놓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향적인 성격 유형의 모험은 일반적으로 흥미진진하고 즐거우며 편안한 지역을 벗어나 자신이 가진 불편함을 극복하고 나서는 것입니다. 실제로 INFJ의 주요 관심사는 내향적 직감과 내향적 감각으로 이는 그들의 내부 세계를 탐구하고 내면적으로 깊이 파고들어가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내면의 세계에 몰두하더라도 진정으로 모험적인 경험은 INFJ가 현실에 내려와 삶을 조금 더 즐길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갑작스러운 외출이나 여행을 즐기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독서 and 학습. 대다수의 INFJ는 열정적인 독서광입니다. 그들은 본성적으로 호기심이 많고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선택한 장르가 무엇이든 독서는 INFJ에게 쉽게 지식을 넓히고 상상력을 충전시킬 수 있는 좋은 친구입니다. 도서관을 간다거나 친구로부터 책을 추천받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새 영화 개봉 소식과 마찬가지로 INFJ에게는 흥미로운 일입니다. INFJ는 다른 사람들이 상상하며 영화를 즐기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말과 관점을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은 그들을 작가의 머릿속으로 들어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작품의 메시지, 스타일, 관점의 영감을 받습니다. 여섯 번째, 진정한 친구와의 깊은 대화. INFJ 유형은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지적 대화를 즐기는 것처럼 진정한 친구와의 깊은 이야기를 즐깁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직하는 데는 뛰어나지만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할 만한 상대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 때 결론에 더 쉽게 다다를 수 있습니다. INFJ는 자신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드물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삶의 다양한 측면에 대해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인간의 감정을 촉진하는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는 두려움, 약점, 환상, 실패, 기쁨, 아이디어, 성공을 포함합니다. INFJ는 진정으로 여러분을 알고 신뢰하는 사람으로 느끼기 위해 깊은 대화에 참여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일곱 번째, 창의적 활동. INFJ는 창의적 표현이 필요하며 대부분의 INFJ는 자신을 자신감 있게 느끼기 위해 특정 형태의 창의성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하루에 한 가지 이상의 창의적인 일을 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INFJ는 창의적 활동에서 자신의 열정적인 특성에 집중할 수 있는 명상적인 상태를 찾아내어 편안함을 느낍니다. 글쓰기, 음악, 그림, 춤추기 등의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자신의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여덟 번째, 침묵과 고독.
침묵과 고독은 INFJ의 가장 친한 친구들 중 일부입니다. 다른 성격 유형들이 혼자 있을 때 쉽게 안절부절 못하는 반면 INFJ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 있는 생각에 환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말에 대부분의 성격 유형들이 사회적 활동을 즐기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만나기를 기대하는 반면 INFJ에게는 조용한 주말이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꿈의 주말일 수 있습니다. INFJ의 주된 기능은 내향적 직관이기 때문에 그들은 직관적 직감을 듣기 위해 조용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쁜 세상에서는 직관에 집중하기가 어려울 뿐 아니라 이 유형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쉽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혼자 보내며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복잡성. INFJ들은 복잡성을 즐깁니다. 친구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인간 마음의 복잡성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에 몰두하는 등 어떤 경우에도 복잡성에 매료됩니다. INFJ는 1차원적이며 다양한 결과와 변형의 잠재력이 부족한 주제를 논의할 때 그들은 빠르게 흥미를 잃을 수 있습니다. 신경과학자에 따르면 INFJ들은 복잡한 문제를 분석하는 과제를 맡았을 때 일종의 플로우 상태를 경험합니다. 그들은 상상력을 발휘하고 알려지지 않은 결과를 의심하며 모든 각도와 심도에서 사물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는 그들이 만족을 얻기 위해 상황의 근본에 다다르려는 필요성을 느끼는 놀라운 문제 해결자로 만듭니다. 더구나 그들 자신도 복잡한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깊이 파고들어야 하는 개념들에 대한 유혹과 인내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INFJ를 활기차고 흥분하게 만드는 것은 단순한 삶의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술, 음악, 문학, 자연과의 교감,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깊은 대화로부터 큰 즐거움을 느낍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관을 실천하고 타인을 도울 때에도 큰 만족을 느낍니다. INFJ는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위한 의미 있는 순간들을 찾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데 행복을 느낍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 연결되고 깊이 있는 관계와 의미 있는 경험들을 추구함으로써 진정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